제일 조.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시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단 한 분의 단일한 영적인 존재가 계심을, 또한 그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불가해하시고 보이지 않으시고 변하지 않으시고 무한하시고 전능하시고 완벽하게 지혜로우시고 선하시고 모든 선이 넘쳐 흐르는 근원이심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한다. 성경 본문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시대의 놀라운 일들 중 하나는 전례 없이 방대한 양의 정보에 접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사람은 인터넷을 정보 고속도로라고 이름 붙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손쉽게 정보를 이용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또는 마우스 한 번만 클릭하면 각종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 고향인 네덜란드의 한 아름다운 작은 동네에 위치한 부동산 가격조차도 즉시 알 수 있으니 참 놀랍습니다. 유명하지 않은 작가가 어떤 작품을 출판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들렀던 멕시코나 과테말라 같이 멀리 떨어진 지역에 대한 정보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가 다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확실하고 객관적인 사실들입니다. 향후에는 정보의 수집과 배포가 글로벌 주요 산업이 될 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정보의 수집과 배포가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산업이라면 그 정보들이 정확한 사실인지 최대한 확인해야 합니다. 만일 그 정보들이 사실이 아니라면 큰 참사가 발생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실들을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합당한 틀을 사용해야 합니다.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정보에 접근해야 합니다. 잘못된 관점으로 정보를 해석하면 왜곡된 결과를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두 남자가 찍힌 사진이 있다고 해봅시다. 실제로는 한 사람의 키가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작습니다. 그런데 만일 키가 작은 사람이 카메라 쪽에 더 가까이 서게 되면 오히려 키가 더 큰 사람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이 촬영 구도를 모른다면 우리는 잘못된 결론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내용이 벨직 신앙고백서 제일 조의 내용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일 조는 모든 지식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아무리 확실한 과학적 사실이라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잘못 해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다는 것이 우리 시대의 비극입니다. 하나님을 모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릅니다. 즉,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수년 전 영국에서는 하나님의 존재보다 유에프오의 존재를 믿는 사람의 수가 더 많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수백만의 상상을 사로잡는 것은 비단 비행적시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무엇이든지 특이하다 싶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사실로 믿습니다. 비주류 신문들에 실린 기이한 헤드라인들을 보십시오. 여러분이 이 선정적인 헛소문들을 믿지 않을지라도, 여러분이 그 신문을 사지 않을지라도 누군가는 그것을 사서 보고 있습니다. 아무도 사지 않는다면 판매대에 비치되어 있지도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매주 수십만 부가 팔리고 있습니다. 거기 실려있는 모든 기사들을 실제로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작 하나님의 존재는 믿지 않습니다. 더 기이한 것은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이 다른 시대뿐만 아니라 다른 우주에 있는 존재하는 힘 또한 영적 존재와 교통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자신 안에 어떤 신이 살고 있다고 믿습니다. 구원이란 지구를 보존하고 심령을 정화시키는 데 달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형태는 다양하나 결국 공통된 메시지를 담고 있는 뉴에이지 운동이 전 세계를 휩쓸며 수백만의 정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존재는 믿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평범한 사람은 비주류 언론에서 떠드는 거짓에 속아 넘어가지도 않고 유에프오를 믿지도 않습니다. 그는 대단히 논리적인 현실주의자라서 어리석은 뉴에이지 사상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그는 예의 바르고 고상하고 꼬박꼬박 주택담보대출을 갚아나가고 자기 집 정원의 잔디를 관리하고 세차도 합니다. 그는 국가의 중추라고 여겨지는 사람입니다. 이 그룹에 속한 사람들은 과반수가 초월적인 존재를 믿는다고 하지만 대부분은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자신을 계시한 대로 믿지 않습니다.
이 모든 난리의 중간에서 우리는 벨직 신앙고백서에 동의하고 찬성합니다. 뉴 에이지 교리와 유에프오에 대한 믿음과 히틀러의 환생과 엘비스의 소생에 대한 믿음 등의 한복판에서 말입니다. 오늘날 세상은 종교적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받아먹을 정도로 분명히 굶주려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세계의 한가운데에 이십일 세기의 혼란을 뚫고 우리를 인도해줄 이 신앙고백서를 가지고 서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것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단 한 분의 단일한 영적인 존재가 계심을 고백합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 벨직 신앙고백서의 진술이 지나치게 직접적이고 직설적이며 교양도 없고 세련되지도 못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신앙을 고백해야 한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고백을 고수합니다. 왜냐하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